갑작스럽게 백신 이 차를 맞으러 갑니다.
또 많은 양, 매우 많은 양.
지난번에 별 문제 없었죠?
네. 근데 질문이 있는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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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. 네.
이거 밴드 붙이잖아요. 그거 언제 뗄 수 있는 거예요?
네. 그냥, 그냥, 그냥 그 자리에서 한 십 분 뒤에 떼도 돼요.
아, 그래요?
안 붙여도 돼.
아, 그래요?
저희
네, 감사합니다.
기다려야 되나?
어, 조금만 기다렸다 가죠. 나 벌써 아파.
오늘 건 그, 그거는 바늘 때문에.
<laughs>
아, 나한테 한
일단 씻었고 얼굴이 땡기니까 스킨을 바를게요. 협찬 받았어요. 오빠네 집에는 제 얼굴에 바를 기초 제품이 없었는데 생겼습니다. 오빠도 얼굴에 뭘 안 발라서 완전 건조한데 요즘 이제 환절기에 더 건조해지니까 같이 바르면 돼요. 일단 스킨 짜서 쓰는 거여서 위생적인 느낌이 든답니다. 난 그래 손에, 손에서, 손에서 터는 게 아니어서 좋아. 그다음에 세럼. 색이 약간 녹색? 같은 느낌? 풀 같은 느낌. 그 다음에 에멀전. 한약 같은 냄새가 나기도 하고. 오빠는 끈적끈적하게 묻어나는 거 싫어하잖아.
어.
근데 그런 게 별로 없어. 만져봐. 안 끈적끈적하지?
음, 음, 촉촉한. 음,
마지막 크림. 오빠는 이거 다 바르기 귀찮잖아.
음,
그러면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만 바르면 돼. 이거 두 개만 발라야 돼. 스킨이랑 에멀전. 나는 크림까지 발라줘야 돼. 숟가락에 들어있어. 이게. 이게 스킨이고 나는 스킨, 이거 세럼, 에멀전, 크림 이렇게 바르거든?
음.
근데 하나만 좀 바르고 싶다 그러면은 얘나 얘를 발라. 얘 아마 얘가 크림이어서 보습은 제일 좋아.
<laughs> 눈물이, 눈물이 고였는데?
음, 하늘 냄새 나네.
응. 근데 되게 가볍다니까?
음.
크림은 좀 더 보습력이 강해. 발라줘야 돼.
이 정도는 발랄 수 있을 것 같긴 해.
젊음을 유지해야지.
아니.
지금 해야 동안이지 나중에 이제 쭈글쭈글 된다니까? 이런 거 안 바르면? 음, 음, 좋아. 이걸로 이제 잘 발라보겠습니다. 잘 바를 수 있겠어?
발라보도록 노력할게.
이거 하나만이라도 발라.
알겠지?
Tomorrow.
이게 실온에 있던 거, 이게 냉장고에 있던 건데 이게 파랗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차가울 때 해라 이런 뜻이에요. 이거는 아직 차갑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얗고 이건 변해요. 이게 좀 진정이 필요한 얼굴 상태고, 오, 이렇게 변한다.
에이, 엄마네? 엄마야.
금방 금방 이거 봐봐. 색깔이 하늘색, 흰색이.
아.
그게 빨리 붙여야 된다는 뜻이죠? 오! 거즈 같은 면이네.
무 같아. 쌈무.
눈 감으세요.
음.
너무 차갑지요? 차가운 거 시작이야. 이렇게 이렇게.
너무 차가워. 이러다간 다 죽어.
나도 이거 사실 잘 못 참아. 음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팩했을 때 가장 좋은 자세는 뭐다? 누워있죠. 십 분에서 십오 분 하고 있으면 돼. 어때? 팩하니까?
아주 축축해.
A few moments later.
이걸 이제 떼, 떼봐.
어.
후, 시원해. 그치? 이거 이렇게, 아니 이걸 이제 톡톡톡톡 해줘.
머리 내려도 돼?
그러니까 머리카락 못 잘라. 괜찮은 것 같아. 좋은 것 같아. 어때? 지금 흡수되고 나서 끈적끈적한 느낌이 들어?
촉촉한 느낌?
Tomorrow.
팩하고 기초 바르고 화장한 거. 안녕.